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하루도 넉넉한 은혜 가운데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같이 하심으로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같이 드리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 장 일 절로부터 이십 절 말씀까지입니다. 출애굽기 십 장 일 절로부터 이십 절 말씀까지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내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서 행한 표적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내가 만일 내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일 내가 메뚜기를 네 경내로 들어가게 하리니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에서 자라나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또 네 집들과 네 모든 신하의 집들과 모든 애굽 사람의 집들에 가득하리니 이는 네 아버지와 네 조상이 땅에 있었던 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라 하셨다 하고 돌이켜 바로에게서 나오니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하고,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로 다시 데리고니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갈 자는 누구누구냐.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 어린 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함과 같도다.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 땅 위에 네 손을 내밀어 메뚜기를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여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거 사불게 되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그가 바로에게서 나가서 여호와께 구하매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렬한 서풍을 불게 하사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넣으시니 애굽 온 땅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린 열 가지 재앙 중에서 네 번째 재앙, 파리 재앙이죠. 아, 이 파리 재앙은 애굽 사람하고 이스라엘 사람들하고 구별해서 고센 땅에는 파리가 아예 나타나지 않게 하셨습니다. 그 광경을 보고 바로 왕이 하나님의 하신 일이다, 하나님의 능력을 인정하고 일차적으로 항복을 했습니다. 그런데 또 마음이 완악해졌죠.
그렇게 해서 일곱 번째 재앙, 우박은 하늘과 땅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보여주었을 때 왕이 자신의 잘못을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는 이 차적인 항복을 합니다. 이 일곱 번째 재앙이 지나고 여덟 번째 재앙은 메뚜기 재앙이었습니다. 이 메뚜기 재앙은 다른 재앙들과는 다른 특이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바로에게 먼저 메뚜기 재앙에 대해서 설명하고 경고한 후에 회개의 기회를 주었지만 바로 왕이 거부하자 메뚜기 재앙이 다가오죠. 우리가 주목해서 한번 살펴봐야 할 말씀은 그전과 다른 점이죠. 메뚜기 재앙의 경고를 받은 후에 바로는 거부했지만 바로의 신하들이 바로 왕에게 하나님 말씀대로 그의 백성을 보내서 섬기도록 하라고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 애굽이 이제 다 망했습니다. 더 망할 것도 없는데 그들을 보내지 않는 이유가 뭡니까? 이 신하들은 그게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저들을 빨리 보내라고. 그 이야기를 들은 바로 왕은 자신의 모든 자존심을 내려놓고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는 삼 차 항복을 하듯이 비참하게 협상을 벌리죠. 다 데리고 가지 말고 여자와 아이들은 두고 가라는 이야기입니다. 장정들만 가라는 얘기죠. 그 얘기는 연고를 만들어 놓고 인질을 잡아놓고 다시 돌아오게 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숨어있는 이야기입니다. 모세는 아니라고, 우리가 제사를 드리기 때문에 남녀노소 할 것 없이 짐승들까지 모두 다 데리고 갈 거라고 이야기를 강력하게 하자 바로 왕은 마음이 완악해져서 거절을 하고 메뚜기 재앙이 시작되게 됩니다. 이 여덟 번째 재앙, 이 메뚜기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이 누구신지 표징을 그들에게 보여주겠다. 여기서 하나님에 대한 표징을 보여주는 것은 애굽 백성들은 이미 벌써 일곱 번이나 당했으니까 또 알 리가, 알 이유가 없고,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이 확실하게 하나님의 역사임을 깨닫게 하시겠다 하는 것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피조물을 하나님께서 주관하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만방에 보여주시기 위한 것이라. 또 그 표징을 너뿐만 아니라 네 자손들, 네 아들, 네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한 것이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모세에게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것은 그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건져내셨다는 사실을 그 후손들에게 전하기 위한 겁니다. 출애굽기가 그것 때문에 시작이 된 것이니까요. 그런데 지금 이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은 사실 그것을 경험한 사람들은 많이 남지 않았고 경험하지 못한 아, 광야에서 난 사람들도 많았기 때문에 바로 정말 그런 말씀이 필요할 때였습니다. 이제 하나님이 여호와가 하나님이신 것을 만천하에 알게 하고 또 이스라엘 백성이 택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이 재앙을 내리고 있다. 그리고 이 메뚜기 재앙은 애굽에 남은 지금 남아있지 않지만은 지금 남아있는 부스러기 그런 것들까지 몽창 다 거두어가는 그런 엄청난 재앙이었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래도 좀 남아있었는데 우박으로 모든 게 무너지고 다 쓰러졌지만 그래도 아직 남은 게 있었는데 메뚜기 재앙으로 인해서 그것마저 싹 없어지는 상황이 됐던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권능이라는 것은 애굽의 경계를 넘어서 온 땅을 지배하는 하나님이시라 하는 것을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메뚜기 재앙은 애굽의 경제적인 근본, 그 신하들이 이제는 망했습니다. 더 망할 게 없습니다. 그렇게 표현할 정도로 완전히 모든 게 무너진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바로 왕이 그래도 고집하고 있는 이유를 그들이 알지 못한다고 말할 만큼 그런 상황이 됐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섯 번째 재앙까지는 천재지변이라고 할 만큼 그냥 자연 이상이라고 자연 이상 현상이라고 생각할 그런 상황이었습니다마는 일곱 번째 재앙부터는 그 성격과 수준이 점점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때 당시의 사람들의 천벌이라고 생각했던 그런 수준에 올라가는 재앙이 됐던 것이죠.
우박재앙, 메뚜기 재앙, 흑암재앙, 이건 땅의 재앙이 아니라 하늘의 재앙으로 인간의 힘으로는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천벌이라고 생각을 하게 됐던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생각할 때 메뚜기 재앙은 무슨 하늘이 진도, 진노해서 내리는 그런 천벌이라고 보겠는가 생각하겠지만, 아, 우리가 메뚜기 떼 같은 건 두렵지 않다고 생각을 하죠. 근데 그때 당시는요, 메뚜기 재앙은 가장 공포스러운 재앙이었습니다. 기근이나 온역 같은 거는 서서히 몇 달이나 몇 년에 걸쳐서 찾아오지만 메뚜기 재앙은 단 며칠 만에 몇 년에 걸쳐서 일어날 엄청난 파괴와 재앙이 한꺼번에 쏟아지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메뚜기 떼가 한번 지나간 곳에는 푸른 나무나 식물, 곡식을 전혀 찾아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당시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던 천벌 중에 하나가 메뚜기 재앙이었다고 합니다. 애굽의 모든 것을 그야말로 남은 것마저 싹쓸이하는 그런 상황이 됐던 것입니다. 이제 여기에서 보면, 이 본문에서 보면 이 메뚜기 재앙도 모세나 아론은 심부름꾼일 뿐이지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동풍을 불어서 메뚜기 떼를 일으켰을 뿐만 아니라 바람으로 멀리 가지는 못하는 메뚜기를 몽창 몰아서 전부 애굽에다 몰아넣는 하나님의 능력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 일을 한 분이 모세가 아니라 하나님이셨다. 모세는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능력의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 이 일을 하셨다. 능력의 하나님이 하셨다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여기에 동원된 메뚜기가 어느 정도라고, 여러분들이 메뚜기를 보시긴 했지만 그저 <clears throat> 들녘에 있는 몇 마리 이렇게 날아가는 거 봤어도 이렇게 대단하게 생각 안 하셨겠죠? 이 메뚜기가 날아가는데, 메뚜기가 날르는데 어떻게 됐냐면 어두워졌다 그랬어요. 어두워졌다. 얼마나 많이 날랐으면 해가 가려지고 땅이 가려질 정도로 어두워졌다. 얼마나 많은 메뚜기 떼였는지 상상이 되지 않습니다. 제가 한 번은 그, 그 풍뎅이 비슷한 게 그 한꺼번에 많이 우리, 우리나라에도 많이 생겼던 어, 그때가 있었는데, 그때 한번 벽에 붙어 있는 걔네들을 봤는데요. 진짜 끔찍하더라고요.
그 벽에 붙은 것만 봐도 그렇게 많은데, 그 대단한데, 그게 하늘을 덮어가지고 어두워졌을 정도라면 이건 상상을 하기 어려운 정도입니다. 이 메뚜기 재앙이 일어나서 모든 것을 먹어버리자 바로는 깜짝 놀라서 모세와 아론을 불러서 나의 죄를 이번만 용서하고 이 죽음을 떠나게 해달라, 그렇게 요청을 합니다. 물론 모세와 아론이 메뚜기 떼를 하나님께서 한꺼번에 홍해에 쓸어 넣어서 하나도 남지 않게 하셨는데 바로의 마음은 다시 또 완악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내용 가운데 우리가 분명히 깨달을 수 있는 교훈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입니다. 구원 역사, 하나님의 백성들을 건지시는 구원 역사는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는 사실과, 그리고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기도를 해서 그 모든 메뚜기 떼를 없애버리내서 기도의 능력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것이죠. 이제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는 사실과 기도의 능력을 우리가 생각하고, 기도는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들고 승리하게 하고 협력해서 선을 이루도록 만드는 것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깨닫고, 피곤하다고 바쁘다고 힘들다고 기도 쉬는 죄를 범하지 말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깨어 기도하는 그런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 메뚜기 재앙, 도저히 상상을 모든 것을 먹어버리는 메뚜기 재앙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어났고 기도로 물러갔다는 사실은 우리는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 하신다고 하는 가르침과 그리고 기도의 능력에 대한 귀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믿음을 가지고 기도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순종하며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일꾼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드리십니다. 사랑과 은혜가 한량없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메뚜기 조항, 재앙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시고 어떤 능력이 있으시며 하나님이 구원의 하나님이신 사실을 분명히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신다고 하는 귀한 깨달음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모든 구원 역사를 그 속에 우리가 있음을 분명히 깨닫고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언제나 기도하며 기도의 능력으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날의 삶을 온전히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이제 추석 명절로 이리저리 오고 가는 성도들 눈동자같이 지켜 보호해 주시고 넉넉하신 주의 은혜와 건강과 행복으로 기쁨으로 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가 더 이상 우리를 힘들지 않게 주님 역사해 주시며 하나님이 하시는 구원 역사를 체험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허락하시고 축복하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가르치신 기도 함께 드리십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기도하실 때에 함께 갑시다 프로젝트를 위해서, 교회 공동기도 제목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중보기도할 분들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